제주도 애월읍 신엄리 오션뷰인 타운하우스 시행부지 매매. 신바람 시골집 TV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집파고 입력해주세요. 신바람 오늘의 매물은 제주도 애월읍 신엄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. 지 목, 전, 지역, 자연녹지지역, 면적 9,984m2. 특징, 도로 6M 접한 출입구가 두 곳이며 도보로 5분 미만인 해안도로 및 오션뷰, 평지 및 부정형 토지. 커피 숍, 글램핑, 캠핑장 가능. 타운하우스 16동 인허가 완료, 법인 소유 토지. 주변 호재 및 환경, 2.4km 제주 복합물류센터 개발. 남도리 쉼터, 고래 관람 지역, 고내리 포구 근방. 토지의 매매 가격과 땅 주인 연락처는 네이버 밴드나 집파고를 이용하여 주세요. 제주도 애월읍 신엄리에 위치한 토지 매매였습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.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시골집 매매 플랫폼 http://집파고.com.